Toolbox에서 체크를 검색한 다음 표시되는 체크포인트 토이를 클릭해서 배치합니다. 위치는 통나무 근처로 조정합니다. F5키를 눌러서 게임을 실행합니다. 캐릭터를 움직여서 체크포인트를 밟고 캐릭터를 바닥에 떨어뜨리면 캐릭터가 죽은 다음 체크포인트에서 부활합니다. 하지만 캐릭터가 지금 반대 방향을 보고 있는데요. F5키를 눌러서 편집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숫자 3번 키를 눌러서 회전 모드로 전환하고 체크포인트의 방향을 돌립니다. 다시 F5키를 눌러서 게임을 실행하고 캐릭터를 움직여서 체크포인트를 밟은 다음 바닥에 떨어져 보면 부활한 캐릭터의 방향도 조정이 되었어요. F5키를 눌러서 편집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체크포인트의 위치를 안전지대로 조정해 보겠습니다. 숫자 2번 키를 눌러서 이동 모드로 전환하고 카메라를 조정한 다음 통나무 너머에 있는 안전지대로 체크포인트를 움직입니다. 체크포인트의 위치 조정이 끝났는데요. 카메라를 돌려서 맵 끝을 보면 안전지대가 하나 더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체크포인트를 Ctrl D키를 눌러서 복제하고 두 번째 안전지대로 체크포인트의 위치를 조정합니다. 이런 식으로 체크포인트를 맵의 거점마다 배치해서 플레이어들의 목표와 보상이 되도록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게임의 기본적인 기능은 다 구현해 봤는데요. 우리가 작업한 맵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Toolbar에서 파일을 클릭하면 메뉴 목록이 표시되는데요. Save to File은 작업 중인 맵을 저장할 때 사용합니다. 이 기능은 맵에 변경사항이 있을 때만 동작해요. Save to File As는 맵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사용해요. 이 기능은 맵에 변경사항이 없어도 동작합니다. Save to File As를 클릭합니다. 이 창에서 저장할 맵의 경로와 이름을 설정할 수 있어요. 저는 Document 폴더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장할 맵의 이름을 입력한 다음 Save 버튼을 눌러서 저장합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화면 상단에 메시지가 표시돼요. 저장한 맵을 열려면 파일을 클릭한 다음 Open from File을 클릭합니다. 이 창에서 저장할 맵을 찾고 해당 맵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여러분이 저장한 맵 파일이 열리게 됩니다.